오, 나왔다. 짠!
짠!
랄랄랄랄라.
오!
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업그레이드된 가면 능력 한번 알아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업데이트 되면서 가면들의 새로운 능력이 생겼어요. 원래는 이 빠상님이 쓰고 있는 구미 가면이랑 그리고 악마 가면, 다이아몬드 가면 이렇게 세 가면이 패시브 스킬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 다른 세 가면에도 새로운 패시브 능력이 생겼어요.
와, 이제 새토리님도 좋겠어요.
어, 맞아요. 저도 이제 패시브 스킬 쓸 수 있다고요. 그래서 패시브 스킬이 추가된 가면은 제가 쓰고 있는 이 파란 클럽에서 파는 물방울 가면이랑 그리고 빨간 클럽에서 살 수 있는 불가면, 그리고 고수 상점에 있는 꿀가면 이렇게 세 가면에 생겼어요. 아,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음, 좋아요.
일단 제가 쓰고 있는 이 물방울 가면에는 패시브 스킬이 밑에 보면 물방울 폭탄 능력이 추가됐어요.
오, 막 물방울이 터지나봐요.
어, 맞아요. 제가 써봤는데 진짜 이거 엄청 귀여워요. 여기 옆에 보면은 물방울이 이렇게 있죠?
그쵸?
이 물방울 폭탄 스킬을 보면 폭탄 토큰 열다섯 개를 먹을 때마다 물방울 세 개가 필드에 소환이 되는데 십 초 동안 유지가 된대요. 그래서 이 물방울을 터치를 하면 이게 터지면서 꽃가루를 모아주는데 빨간 꽃은 두 배, 하얀 꽃은 네 배, 파란 꽃은 여덟 배 이렇게 꽃가루를 모아준대요. 파란 가면인 만큼 파란 꽃에 좋은 능력인 거죠. 근데 거기다가 gifted blue벌이 있으면 이십 퍼센트씩 더 늘어나나 봐요. 그리고 신기한 점이 이 물방울이 터지면서 꽃이 자라요.
어, 꽃에 물을 주는 건가 봐요.
그니까요. 물방울이 팍 터지니까 완전 스프링클러보다 더 좋죠? 그럼 제가 한번 바로 써볼게요.
음, 좋아요. 내가 터뜨려야지.
<laughs> 내가 다 드릴 거야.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폭탄 토큰을 열다섯 개만 모으면 돼가지고 꽤 자주자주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오, 새토리님 막 파란 꽃에서 해봐요.
아, 그래야겠다. 파란 꽃에서 하면은 더 많이 벌리겠죠?
음, 그쵸?
그럼 이 물방울이 터지면 꽃이 얼마나 자라나 봐야 되니까 스프링클러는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음, 좋아요.
어, 이제 금방 터질 것 같은데?
어, 얼마 안 남았죠?
열다섯! 짠! 오!
오, 생겼어요.
생겼어요! 이렇게 빵!
먹어봐야지. 짠! 오!
오! 바로 자라죠?
꽃 자랐어요.
빵!
저도 먹어볼게요. 짠! 와.
오! 이런 식으로 물방울이 팍팍 터지면서 꽃이 자라요. 그리고 따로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도 없어가지고 그냥 폭탄 토큰만 계속 먹어주면은 계속 벌 수가 있겠죠?
오, 좋다. 다른 패시브 스킬은 한번 쓰고 나면 시간 좀 기다려야 되거든요.
어, 맞아요.
빨리 꽃밭을 헤집어야지.
<laughs> 해집자, 해집자.
<laughs> 해지는 중. 아, 토네이도 한번 해주면 되는데.
<laughs>
<laughs>
이거는 파란 벌이나 폭탄 토큰이 있는 벌이랑 시너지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새토리님, 제가 토네이도 했어요. 지금 꽃밭을 다 헤집는 중이에요.
와, 지금 <laughs> 꽃이 거의 없죠? 오, 나왔다! 짠! 오, 이렇게 하면은 파란 꽃가루가 굉장히 많이 벌리죠?
오.
어, 다 어디 갔지?
어, 제가 이쪽에서 그냥 터졌나봐요. 토네이도가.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아, 토네이도가 저것도 터뜨릴 수 있구나.
음, 그쵸. 건드리니까. 어, 새토리님 근데 신기한 게 이 물방울 마스크에 있는 스킬이 다이아몬드 마스크에도 있어요.
어, 맞아요. 원래 다이아몬드 마스크에 있던 능력이 아닌데 그것도 추가됐어요.
어, 그럼 제가 마스크 끼고 올게요.
아, 좋아요.
랄랄랄로. 어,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알아낸 사실이 있어요.
뭔데요?
원래 다이아몬드 마스크는 밤에만 얻을 수가 있잖아요.
아, 맞네. 지금 낄 수 없잖아요.
근데 마스크를 산 사람은 이렇게 달에 불이 들어와요. 어?
아, <laughs> 들어갈 수 없네요.
떨어졌어요. 아. <laughs> 아하.
<laughs> 내가 먼저 가야지. 어, 저 먼저 왔는데 저는 불 안 들어와 있어요.
그쵸. 근데 저는 이렇게 파란 색깔 달빛이 들어와요.
아,
그래서 낮에도 갈 수가 있죠.
아, 완전 신기하다. 이거 원래 밤 되면 노란색으로 변하는데.
음, 그쵸. 그래가지고 죽지 않고 갈 수 있어요.
오, 좋겠다.
뭐 이렇게 마스크 보면은 패시브에 버블 마스크가 추가됐는데 버블 마스크를 산 사람만 쓸 수 있어요.
아, 그런 거예요?
네, 마스크를 안 사면은 이 능력을 못 쓴대요. 저는 사실 물방울 마스크를 안 사가지고 보면은 이 다이아몬드 드레인밖에 없어요.
음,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되는구나.
그럼 저 오랜만에 다이아몬드 한번 보고 갈까요?
아, 좋아요. 그럼 제가 옆에서 물방울 빵빵 해줄게요.
오, 새토리님 저, 오, 아, 깜짝아. <laughs> 야, 갑자기 때리면 어떡하니?
<laughs>
<laughs> 이게 다이아몬드 마스크를 쓰면은 가방이 늘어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천만이 넘어요.
아,
가방이. 이게 다이아몬드가 터지면은 꽃가루를 즉시 전환해주는데 이천만 가방이 얼마나 전환되나 한번 볼까요?
오, 좋아요. 아니, 저 지금 능력 생겼다고 좋아했는데 빠상님께 너무 좋잖아. <laughs>
카카. 새토리님 저 돈 많아 보이죠?
엄청 많아 보여요.
<laughs>
왕관 훔쳐야겠다. 왕관!
아, 이거 훔치면 어떡해요?
<laughs> 뜯어가야지.
<laughs> 내 거야.
<laughs>
어, 제가 지금 이천만 꽃가루를 다 채웠거든요?
와,
이제 파란 색깔 토큰 네 개만 먹으면 이제 발동되는데 얼마나 전환되나 볼게요.
좋아요.
어, 이제 된다. 가볼게요.
와, 다이아몬드 짠!
짜라라란, 짠! 오!
아, 대박.
천이백만 원이 전환됐어요.
와, 제 가방이 두 배예요.
와. 아싸. 아싸. 또 이렇게 꽃가루 채집해주고요.
와, 전환 능력 장난 아니다. 아, 물방울, 물방울.
뽕, 뽕.
빵빵.
<laughs>
<laughs> 와, 빠상님, 지금 물방울 능력이 없어서 그렇지 여기에다 물방울 능력까지 있었으면 엄청 좋았겠어요.
어, 맞아요.
그러면 다음 불가면 능력 알아볼까요?
음, 좋아요.
제가 그럼 갈아 끼고 올게요. 아, 저 불가면 꼈어요. 어때요?
오, 하르카르.
바로바로. 아, 머리 불탄다. <laughs>
새토리님, 저는 악마 가면 끼고 왔어요.
어, 뭐야? <laughs> 나보다 더 불타잖아? <laughs> 아, 이렇게 한 세트예요. 일단은 이 불가면에 어떤 패시브 능력이 생겼냐면, 짠! 여기 보면 이그나이트라는 능력이 생겼거든요. 불을 지펴주는 그런 능력이 생겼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빨간 능력 토큰을 열다섯 개 먹을 때마다 다섯 개의 불기둥이 나오는데 이게 오 초 동안 꽃가루를 수집해주고 즉시 전환까지 해준대요. 그리고 빨간 가면인 만큼 또 빨간 꽃을 많이 수집을 해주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gifted 빨간 벌이 있으면 십 퍼센트씩 늘어난대요. 그리고 이 불기둥이 일 초에 십오 데미지씩 적에게 고정 데미지를 준다고 해요. 역시 빨간색은 전투용이죠.
그쵸?
그러면 바로 불기둥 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근데 원래 악마 가면에도 불기둥 나오잖아요. 약간 그거의 미니 버전이에요. 빨간 꽃가루 지역에서 모아볼게요. 이게 빨간색 능력 토큰을 먹어야 되는 거니까 일반 이런 빨간색 폭탄이나 빨간색 부스트, 분노벌의 레이지 토큰 같은 것도 포함이 돼요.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짠!
어, 짠!
오!
오!
오, 이렇게 불기둥 다섯 개가 나와요.
어, 뭔가 너무 약해요.
<laughs> 엄청 쬐끄맣죠?
가스레인지 같아요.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있는 게 어디예요?
어, 근데 마찬가지로 이 능력이 악마 가면에도 있어요.
아, 맞아요. 또 포함이 됐죠.
저는 불가면을 사가지고 이번에는 이그나이트 스킬도 쓸 수가 있어요.
오, 그러면은 원래 불가면에 있던 엑스플레임 능력도 불기둥 나오는 건데 불기둥이 계속 나오겠네요?
음, 그쵸.
<laughs> 오, 둘이 나왔다.
오, 동시에 나왔어요.
뿅뿅뿅뿅. <laughs> 가스레인지 두 개.
<laughs> 아, 너무 약하다.
<laughs> 엑스플레임을 보여주세요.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짠!
오!
오!
두두두두두. 와, 진짜 크다. 비교도 안 된다.
콰르콰르.
아, 진짜 불가면에 있는 거는 엄청 미니 버전이었네요. 아, 머리 뜨거워.
<laughs>
<laughs> 어, 이렇게 물방울 가면이랑 불가면 써봤는데 확실히 빨간 가면은 전투에 유리하고 빨간 꽃에서 좋겠죠.
그쵸.
그리고 물방울 가면은 파란 꽃에서 좋고 재밌어요.
<laughs> 물방울 터뜨리는 거 재밌죠?
<laughs> 그죠? 뽁뽁이 같죠? 아, 그럼 이제 꿀가면 능력 보러 가볼까요?
음, 좋아요.
간다! 짜잔! 저 honeybee 됐어요.
아, 표정이 너무 인자해요.
<laughs> 그럼 능력을 한번 봐볼까요?
<laughs>
이 허니 마스크에는 Coin Scatter라는 패시브 스킬이 새로 추가됐어요. 이게 돈 뿌리기라는 뜻인데 능력을 보면 마크 토큰을 스무 개 먹을 때마다 제 가방 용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전환해서 허니 토큰으로 만들어준대요. 그리고 그거를 필드에 촥 뿌리는 거죠.
어, 그럼 허니 토큰을 먹으면 꿀을 벌 수가 있겠죠?
그죠? 이게 제 가방에 있던 꽃가루를 허니로 바로 전환해주는 게 아니라 뿌려서 그걸 제가 먹어야 돼요. 그래도 전환 능력이 있는 게 어디예요. 그리고 한 번 쓰면은 이 분 동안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럼 한번 바로 봐볼까요?
음, 좋아요.
간다! 이 Coin Scatter를 쓰려면 마크 토큰을 먹어야 되는데 마크 토큰이 요런 꽃가루 마크 토큰이 있고 이렇게 전환해주는 마크 토큰이 있죠?
그쵸. 두 가지 토큰이 있어요.
음, 이거를 열심히 먹어가지고 스무 개를 한번 채워볼게요. 이 Coin Scatter는 마크 토큰을 모아야 돼가지고 마크 토큰이 있는 고집쟁이벌이나 목수벌, 그리고 꿀벌, 그리고 축제벌 이런 벌들이랑 시너지가 좋겠죠?
음, 그쵸.
어, 이제 마지막 하나! 마크 토큰 주세요! 오, 나왔다! 짠!
짠!
랄랄랄랄라!
오!
와, 이렇게 해가지고 꿀 토큰이 엄청 나왔어요.
어, 이렇게 오른쪽에 얼마나 벌었는지 나와요.
어, 맞아요. 이게 제가 먹는 만큼 차곡차곡 적립이 되고 있죠.
어, 근데 제 화면에는 꿀이 안 보여요. 꿀 토큰이.
아, 저한테만 보이나 봐요.
아, 그런가 봐요. 뺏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제 거 깔으라고요.
아, 같이 먹어요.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하니까 가방 용량도 엄청 비워졌죠.
어, 그쵸.
이십오 퍼센트나 전환이 되니까.
단점은 꿀 토큰을 열심히 먹어야 된다는 거.
맞아요. <laughs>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뿌려진 꿀 토큰이 토큰 링크로도 안 먹어져요. 그래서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먹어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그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이 허니 마스크가 정말 좋은 게 다른 두 마스크에는 전환 능력이 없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 마스크엔 전환 능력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새로 생긴 코코넛이랑 같이 사용을 하면은 필드에 부스트가 있을 때 그리고 버프가 있을 때 집에 안 가고 꽃가루를 더 오래 캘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코인 뿌리기 능력은 구미 마스크에도 있어요.
아, 맞아요. 다 있어.
그래서 구미 마스크는 구도 뿌리고 허니도 뿌리는 그런 마스크가 됐어요.
아, 완전 부러워요. 여기까지 가면들의 추가된 능력 알아봤어요. 다 엄청 좋아졌죠? 이 세 가면들이 가격은 다 같은데 재료를 모으는 게 엄청 힘들기 때문에 하나를 사신다면 이 허니 마스크를 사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는 구미 마스크를 사면 되겠죠?
음, 그쵸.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